이 재생에너지의 지금 현재 큰 단점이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날씨에 따라서 전력 수급이 달라지는 그런 부분이 큰 문제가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준호의 생활 이에스지입니다. 네, 오늘은 뭐뭐 할 걸 하는 후회에 대한 기사입니다. 여러분들은 과거에 더 좋은 기회에 대해서 후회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신가요? 어, 예를 들어 주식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종목에 조금만 빨리 들어갈 걸 이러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우리 이에스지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아, ESG 좀만 더 빨리 공부하고 빨리 선점할 걸 이런 아쉬움들이 있지 않으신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뭐뭐 할 걸 하시는 분은요, 재닛 옐런 미 재무부 장관입니다. 미 재무장관 재닛 옐런은 미국이 아, 재생에너지로 좀 더 빨리 이동했어야 했다, 아쉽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부분에서 왜 그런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은 미국의 재생가능한 에너지원으로 더 빨리 이동했어야 했으며 만약 우리가 그렇게 했더라면 기후변화와 국가 안보를 다루는데 더 나은 위치에 있었을 거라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항상 아쉽죠, 시기라는 게. 이걸 이제 CNBC 외신 인터뷰에서 했는데 CNBC 앤드루 로스 소킨은 이제 옐런 재무장관에게 국가 안보 이슈로 인해서 이에스지에 대한 집중을 부분적으로 중단할 필요가 있느냐. 그러니까 그 인터뷰 질문이 안보, 안보 때문에 ESG 안보에 좀 집중을 하고 뭐 국방이라든지 그런데 집중을 하고 이에스지에 대해서 좀 완화하는 건 어떠냐. 환경 부분이라든지 지금 바이든 정부가 굉장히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인데, 특히나 이제 국가 안보 이슈가 뭐냐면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게 굉장한 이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그냥 당연히 일 차적으로는 거의 국민들이 정말 많은 피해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 일 차적인 거고, 두 번째는 그 파급 효과로 석유라든지 이런 에너지원에 대한 수입을 금지하는 조치를 취하다 보니까 에너지 가격이 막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에스지에 대해서 힘을 줄이고 안보 이슈에 좀 힘쓰는 게 어떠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장관이 나는 ESG 움직임과 기후변화에 대한 강조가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를 야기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문제가 있다면 우리가 더 빨리 이동하지 못한 것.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안보와 이에스지가 있는데 요게 지금 이렇게 좀 상충하는 상황이라고 본다면은 옐런 장관은 이게 두 개가 같이 가고 있다. 두 개를 힘을 같이 줘야지 이게 해결이 된다. 이에스지에 해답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어, 일리가 있는 말이죠. 우리가 재생에너지에 더 많이 의존을 했으면 이번 사태에서 에너지 시장의 압력이 덜 노출됐을 것이다. 그렇죠. 뭐 석유라든지 이런 화석연료 수입이 줄더라도 재생에너지의 수급이 가능했다면은 에너지가 공급이 많아지니까 에너지 가격이 덜 오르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좀 포인트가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옐런 장관은 단기적으로 러시아 석유에 대한 전 세계적인 의존도가 낮아지면 미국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서 처벌하거나 세계 경제에서 러시아의 권력과 영향력을 낮출 수도 있다. 심지어 이런 세력 구도 국가 간의 이런 파워게임에서 우위를 점할 수가 있다. 에너지를 우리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롭게 수급을 할 수 있으면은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지난 이월에 제니퍼 그랜홀름 미 에너지부 장관은 에너지 기업 경영진들에게 우리는 전쟁이라는 비상사태에 처해 있으며 시장을 안정시키고 미국 가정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단기 공급을 늘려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제이피 모건 체이스의 제이미다이먼 씨이오는 바이든 대통령에게 유럽의 엘엔지 증가와 수소, 탄소 포획 등 대체 에너지 개발, 러시아 에너지 대폭 감축 요구하면서 미국의 국내 에너지 생산을 위한 마셜 플랜을 만들어야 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 엘엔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이건 브릿지 연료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 이 엘엔지 같은 경우에는 천연가스라고 하지만 결국에 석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수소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수소라는 거는 우리가 재생에너지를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요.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우리가 전기를 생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양한 화석연료를 전기로 하는 전기화가 가능한데 이 재생에너지의 지금 현재 큰 단점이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날씨에 따라서 전력 수급이 달라지는 그런 부분이 큰 문제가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수소는 좀 이점이 있고요. 수소는 또 특히나 이거를 뭐 메탄으로 바꾸든지 수출 수입이 가능할 수 있게 이렇게 이동이 좀 용이합니다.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또 수소를 얘기를 하는 것이죠. 다만 이제 수소가 이제 엄청 비싼 부분이 있고 특히나 이 수소에도 이제 green, blue, gray 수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레이 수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석연료로 만들기 때문에 당연히 탄소가 나오고, 그 다음에 블루 수소는 나온 탄소를 포집해가지고 좀 해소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이제 재생에너지로 생산하는 그린 수소가 우리가 추구하는 방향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개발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옐런 의장은 이번 인터뷰에서 석유와 천연가스를 러시아에 의존해온 세계가 이번 사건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줄 에너지 전환의 중요성을 깨닫게 됐다. 후회스럽지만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 하면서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보고 있는 거죠. 다만 장기적으로 석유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뭐 좌초자산으로 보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한편 러시아로부터 에너지 독립을 위해서 유럽과 미국은 공동 보조를 강화할 전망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최근에 그 바이든 대통령이 유럽 방문을 했죠. 이유를 방문했는데 이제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과 엘엔지 공급 다변화 및 수요 감소에 초점을 맞추기 위한 공동 태스크포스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예, 사실 이 마셜 플랜이라는 지금 사실 이 구도가 제 생각에도 예전에 우리가 이제 러시아가 유럽 국가들은 러시아를 굉장한 위협으로 전통적으로 봐오지 않았습니까? 공산권과 이제 민주권, 이제 자유주의 국가 간에 한동안 대결이 있었던 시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콜드 워, 냉전 시대가 있었고, 그때 이제 미국이 봉쇄 정책을 펴서 이제 유럽 국가라든지 이런 부분에 많은 비용을 투자하는 마셜 플랜을 넣어서 비용을 투자해서 자유주의 국가 이제 러시아나 이런 공산권 국가를 고립시키는 그런 전략을 썼었는데, 약간 그런 모습이랑 약간 오버랩되는 부분들이 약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마셜 플랜이라는 단어가 계속 머리에 맴돌았었는데, 아, 이렇게 또 나오게 되네요. 이 공동협약에 따라서 바이든 행정부가 유럽으로부터의 천연가스 수송을 활성화하기 위해 건설되는 기반시설 장기적으로는 수소 공급용으로 전환될 수 있다. 결국에 이제 엘엔지가 수소로 바뀌는 건데, 그러니까 엘엔지는 결국 탄소가 나오기 때문에요. 수소 가격을 잡을 때까지, 그린 수소가 나올 때까지 일단 엘엔지로 그나마 석유보단 나으니까 그걸 좀 쓰고, 그걸 이제 이동시키기 위한 이런 파이프라인이라든지 이런 수송로를 만들고, 근데 거기다가 이제 수소를 집어넣어서 이제 나중에는 바꾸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번 계획이 단기적으로 엘엔지 수송을 위한 이런 거죠. 파이프라인, 탱크, 터미널 같은 거 설치하고 이제 생산 장려할 수 있고 할 수 있는데, 또 뭐 환경 문제들은 기준이 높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이제 비판 있지만 어쨌든 요거로 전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환경론자 입장에서는 엘엔지 쓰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미 정부 고위 관리는 이제 모든 파이프라인이 수소를 운반하기 쉽도록 밸브와 장비 등을 갖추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시에라 클럽, 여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환경단체죠. 시에라 클럽 같은 환경단체는 어, 천연가스에 배출되는 메탄가스로 만들어진 수소는 잘못된 해결책이라며 계획에 강력 반발했다. 수소, 그린 수소 외에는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말합니다. 그린 수소, 특히나 전기를 분해해서 전기로 이제 물을 분해하는 이런 수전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각광받고 있으니까 이 수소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최근에는 이제 이런 기후 변화 부분도 중요하지만 특히나 생물 다양성 티엔에프디라는 것도 생겼죠. 이제 거기서도 생물 다양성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각광받고 있고, 지금 기후 변화 관련해서 티씨에프디처럼 기후 변화를 재무적 가치로 환산하는 그런 정량화 과정들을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어느 정도 갖춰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생물 다양성도 측정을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런 생물 다양성 부분도 기후변화 부분과 결국에 나중에는 통합돼서 기업이 공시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즘 생물 다양성 문제도 저희 임팩트온 기사 다루고 있으니까요. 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송준호의 생활 ESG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